야, 이게 뭐야?
으악! 개똥이잖아! 으악! 더러워! 가까이 오지 마!
짱웃긴만화? 한복 입으면 입장료 무료. 보니야, 너 한복 입으니까 더 예쁘다. 고마워, 뾰족아. 너도 멋져. 오늘 날씨 정말 좋다. 응, 고궁도 너무 예뻐.
나 참, 유치하게 한복을 입고 다니냐?
공짜라면 사족을 못 쓰지. 뭐? 지금 우리한테 그런 거야? 보니야, 예쁜 네가 참아.
고궁이라고 해서 기대했는데 뭐 별거 없네.
우리나라는 다 시시하지 뭐. 쓰레기통은 왜 없어?
그냥 아무데나 버리라는 뜻인가 봐.
흥! 어머, 고궁에 쓰레기를 버리다니. 어휴, 저런 진상. 뭘 그렇게 힐끔대요?
우리가 존잘남 존예녀라 쳐다보는 거야. 유나야, 오빠가 사진 찍어줄게.
응, 예쁘게 찍어줘. 제가 찍어드릴까요?
웬 참견이야?
존잘남과 존예녀가 함께 찍히면 좋잖아요. 오빠, 그러라고 해. 학생이 볼 줄 아네.
음, 그래, 알았어.
요조가, 뭐 하는 거야? 왜 저런 진상들한테 잘해줘? 고궁도 예쁘고 날씨도 좋잖아. 예쁘게 찍어주고 싶어서. 흥, 못마땅해. 자, 그럼 찍을게요.
비주얼이 훌륭하니 대충 찍어도 잘 나올 거야.
호호호, 맞아. 배경이 잘 안 나오네요. 조금 뒤로 가주세요.
그래.
좋아요. 딱 한 걸음만 뒤로요.
이렇게?
어머! 야, 이게 뭐야?
으악! 개똥이잖아!
찍어요. 오빠, 이것 좀 봐! 어떻게 해줘!
으악! 더러워! 가까이 오지 마!
어머, 이것도 뭐야? 으앙, 누가 여기다 쓰레기를 버린 거야! 누가 버리긴요. 아까 아줌마가 버렸잖아요. 사진 잘 나왔어요. 여기 폰. 푸하하, 지가 버린 쓰레기에 지가 당했네. 누구더러 아줌마라는 거야?
으악! 사진이 이게 뭐야!
지금 사진이 문제야. 나보다 사진이 더 중요해.
가까이 오지 마! 똥냄새나!
이런 나쁜 자식, 헤어져! 그럼 공주님 가실까요? 뾰족아, 너 일부러 그랬구나? 저런 진상은 참교육 해줘야지. 우리 남친 짱 멋져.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